건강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도도 인터내셔널입니다. 저희 도도 인터내셔널은 전국을 도도의 물결로 흠뻑 물들이겠다는 뜨거운 도전 정신으로 그 첫걸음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피부의 탄력을 높여주며 손상된 피부를 회복시켜주는 도도한 텐션업 크림, 메마른 피부에 수분을 가득 채워주고 광채가 넘쳐나게 해주는 도도한 블링워터 에센스 등 도도를 상징하는 대표 브랜드 셀이야와 출시 이후 완판 신화를 이어가며 기적 같은 체험 사례를 끊임없이 만들어내고 있는 건강기능식품 셀포스를 런칭하며 믿고 신뢰할 수 있는 도도의 이미지를 쌓아왔습니다. 그리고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를 주성분으로 하는 다이어트 식품인 도도하게 빼드림을 출시하였습니다. 도도 인터내셔널의 대표 브랜드인 셀이야와 셀포스는 인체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 단위인 세포 본연의 힘을 강화하고 기초를 튼튼히 함으로써 건강과 피부를 케어하고 아름다운 삶을 유지한다는 컨셉을 갖추고 있습니다. 건강과 아름다움의 조화, 이 조화로움이야말로 도도가 추구하는 이상이며 이는 회사와 파트너들과의 관계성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신뢰를 기반으로 한 도도 인터내셔널의 파트너십은 모두가 성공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강력한 원동력이며 타사와 차별화된 획기적인 보상 플랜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사업자들과의 끈끈한 신뢰를 바탕으로 우수한 경쟁력을 갖춘 도도는 언제나 더욱더 높은 목표를 향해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피부에 이로운 제품을 통해 여러분의 삶이 언제나 아름답게 빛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